안녕하십니까. 위즈옥션 대표 김진해입니다. 오늘은 저당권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당권은 채무자가 채권자 또는 제3자의 그 물건이 있습니다. 그 물건에 점유를 하지 않고 그 채권에 대해서 담보된 채권에서 일반 채권자보다 우선하여서 변제받는 물건입니다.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약정담보 물건입니다. 그래서 이제 확정된 채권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변제 시에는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근저당권은 일정 기간 동안 증감 변동할 불특정 채권의 결산기에서, 그러니까 뭐냐면 이제 맨 마지막에, 그러니까 그 채권이 갖고 있는 그 기간이 있습니다. 그 기간이 뭐냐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대출의 실행 만료일에 그 채권 최고액을 정해서요. 채권 최고액을 정해서 그 범위 내에서 변제를 받는 그 권리입니다. 그래서 저당권을 설정하게 되면은 100%를 설정하는 게 아니라 120%, 뭐 130% 이렇게 설정을 합니다. 어느 경우 150%까지 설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저당권은 그 경매를 임의경매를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임의경매 실행하면은 임의경매에 대해서 저당권자는 소멸을 하고 저당권의 그 밑에 있는 모든 권리는 다 소멸하게 됩니다. 소멸하게 되고요. 그 다음에 가압류도 소멸합니다. 그리고 위에 있는 가압류도 소멸하고요. 압류도 소멸하고, 그래서 대표적으로 말소 기준 권리에서 대표적으로 그 기준을 뽑습니다. 그래서 저당권부터 시작을 해서 모든 밑에 있는 권리는 다 소멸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하나는 이제 그 물건의, 민법의 물권을 8개를 분류해 놓은 게 있습니다. 그걸 보시면요. 먼저 소유권이 있습니다. 소유권이 있고요. 이 소유권이라는 건 뭐냐면 사용 수익 처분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. 그러니까는 사용할 수 있고, 그러니까 범위 내에서 사용, 수익, 처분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사용, 수익, 처분의 권리를 다 갖고 있기 때문에 가장 막강한 권리입니다.
기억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소유권이 있습니다. 소유권은 뭐냐면 자기가 소유하지 않는 물건도 사실상 지배를 할 수 있는 경우에, 지배를 하는 경우에는 점유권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용익 물권이라고 있습니다. 사용하고 수익할 수 있는 물권입니다. 그 대표적인 게 전세권입니다. 전세를 들어가면은 사용 수익을 할 수 있고요. 또 전세권이라는 말은 뭐냐면 등기가 된 임대차 계약, 그러니까 전세 계약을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전세권 그러면 등기가 된 전세 계약을 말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타인의 부동산에서 그대로 사용할 수 있고 수익할 수 있는 용익 물권입니다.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사용 수익 물권이라 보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지상권이 있습니다. 지상권은 타인의 토지에서 건물 기타의 공작물의 수목을 소유하기 위하여 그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물권입니다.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지역권이 있습니다. 지역권은 설정행위에 정한 일정한 목적을 위해서 타인의 토지를 자기의 토지의 편의로 이용하는 물권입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땅이 있습니다. 이렇게 땅이 이렇게 있고 또 땅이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러면은 길이 이렇게 나 있어요. 길이 이렇게 나 있다고 쳤을 때 그러면 이렇게 들어오죠. 이렇게 방향을 들어오잖아요. 이제 들어오면서 요 땅을 지나가야 됩니다. 여기 A라는 땅이 있고 B라는 땅이 있으면 A라는 땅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B라는 땅이 있어요. B라는 땅이 있으면 그 A 땅을 통해서 B 쪽으로 들어가는 경우, 그러니까 맹지를 얘기하는 거죠. 그렇게 들어갈 때는 지역권이라 합니다. 그래서 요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 담보 물권은요, 담보 물권은 담보 제공을 위한 물권입니다. 그러니까 사용 수익이 안 되는 겁니다. 사용 수익이 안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거기에 보면 저당권이 있습니다. 저당권은 채무자가 돈을 빌리고 자신의 물건을 어떻게 돼요? 물건을 이제 그 채권자 주지 않고 채무자가 그대로 쓰면서 거기 설정만 해놓습니다. 그러면 차후에 저당권을 실행해요. 그러니까 뭐죠? 임의경매를 신청해서 먼저 배당을 받습니다. 그게 저당권입니다. 근데 이제 앞에 이제 그 보시면 근저당권이라고 돼 있죠. 근은 이제 훗날에 그 채권이 더 이렇게 많이 그 늘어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미리 그거를 확보해 두고 근저당권을 설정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해두면 장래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연체 이자라든가 이자를 더 확보해서 변제받을 수 있도록 담보하는 것입니다. 그게 근저당입니다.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요. 유치권이 있습니다. 유치권은 타인의 물건을 점유한 자가 그 물건에 생긴 채무를 변제받을 때까지 유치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. 그러니까 채권을 변제받을 때까지 유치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. 예를 들어서 이제 시계 수리점에서 시계를 맡기고 맡긴 사람이 시계 수리비를 줄 때까지 시계를 계속 유치할 수 있습니다. 그것을 유치권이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질권이 있습니다. 질권은 돈을 빌려주면서 물건을 담보로 잡고, 그죠? 이거는 직접 갖고 오는 거죠. 갖고 그 목적물에서 우선 변제받을 수 있는 권리입니다. 전당포에서 반지를 잡히고 돈을 빌리는 경우를 질권이라고 합니다. 예. 그리고 총 8가지의 그 물건을 잘 기억하셨다가 경매상에 이제 나올 때에 잘 우리가 이제 그 기억을 해놔야 되는데요. 여기서 보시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등기가 되는 여부입니다. 소유권은 등기가 됩니다. 소유권은 등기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점유권은 등기가 안 됩니다. 등기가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전세권은 등기가 됩니다. 전세권은 등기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지상권도 등기가 됩니다. 등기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지역권도 등기가 됩니다.
지역권은 등기가 되고요. 저당권도 등기가 됩니다. 그다음에 유치권은 등기가 안 됩니다. 이걸 뭐라고 하냐? 법정 담보 물권이라고 합니다. 아니, 등기가 안 됩니다. 이거는 등기 안 되고, 질권은 경우에 따라서 등기가 됩니다. 경우에 따라서 주로 이제 NPL 물권인데요. NPL 물권을 질권을 잡고 이제 대출한 경우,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경우에는 등기가 됩니다. 저당권을 대출을 받을 때에는 질권을 잡고 이제 하게 되거든요. 질권 설정이 됩니다. 이거는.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등기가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좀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 계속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